안녕하십니까, 권홍입니다. 처음 배우신 분, 경력 초짜들은 어렵잖아요. 너무 많은 걸 가르쳐주면은 들을 땐 아는데 돌아서면 잊어본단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것을 배운다, 많은 것을 듣는다 해서 좋지 않는 것 같아요. 정말 하나라도 제대로 배우고 또 써먹고, 근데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항상 하나를 정확하게 배우고 또 쳐보고 그런 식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제 그 다음에 어, 이제 우리가 연속해서 우리가 말했잖아요. 층단발. 이제 단발은 뭐죠? 원랭스 단발. 그 다음에 무거우면 층단발 자를 수 있다겠죠? 그 다음에 뭐죠? 볼륨 층단발이죠. 이제 밑에 너무 무거우니까 뭐 하자? 좀 볼륨을 주면서 밑에는 뭐요? 뭐 사십오 도든 뭐 칠십 도든 뭐 팔십 도든 볼륨을 주는 거죠. 뒤에 밑에를 볼륨을 주면서 위는 이제 구십 도 치는 거죠. 근데 어 여기서 우리가 좀 의문점 가진 경우는 왜 밑에를 여기 이 부분을 구십 도로 치시나요? 왜 뒤에를 이렇게 굴려주지 않나요? 그렇게 하는데 어, 이, 여기에서 차이점을 설명해 줄게요. 언제 굴리고 언제 구십 도 친다면은 이건 굉장히 중요한 게 아마 질문은 잘 안 할 거예요. 이, 이것은 너무 고도의 테크닉이기 때문에 미처 이 생각을 하지 못하고 그냥 강사들이나 자른 게 그렇게 한갑다라 하지 왜 이렇게 어떨 때 이렇게 구십 도 치고 어떨 때 굴려줘야 되는지를 잘 모를 겁니다. 자, 이거에 대해서 설명해 줄게요. 언제 굴리는지. 자, 이제 밑에를 쳤단 말이에요. 이렇게 칠십, 뭐 칠십 도든 사십오 도든 관계없어요. 여기서 이 구, 이제 이 길이가, 이 길이가 보통 이제 뭐 십, 뭐 일 센티미터 이상 더면은 길잖아요. 십일 센티미터 길면 이게 길단 말이에요. 긴 머리 상태에서 이렇게 굴려주잖아요. 그럼 여기가 너무 길어서 커트가 축 처져 버려요. 그렇게 처지니까 뭐요? 그냥 구십 도로 길이가 한 십일 센티미터만 넘으면은 구십 도만 치더라도 뭐가 생긴다면 볼륨이 생겨요. 볼륨 자체가. 그래서 구십 도 치는 거예요. 굳이 이렇게, 이렇게 굴리지 않, 않아도 된다는 뜻이에요. 뭐요? 길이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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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길이가, 이 길이가. 근데 우리가 단발머리 치려고 하다 보니까 또는 커트는 이 길이 짧잖아요. 이게 길이 짧을까요? 짧으니까 구십 도 치면은 길이 자체가 단발, 길이가 짧으니까 볼륨을 못 만들네. 그래서 뭐 해야 돼? 굴려줘서 버-, 볼륨 만들어준 거야. 커트의 생명은 기준점은 볼륨이에요. 볼륨. 이 볼륨이 만들어져야만 뭐 얼굴이 계란형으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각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기초가 필요하고 각도가 만드는 이유는 뭐예요? 얼굴 뒤통수로 볼륨을 생각해봐요. 우리가 빡빡이를 문드는데 뒤통수가 죽었으면 얼마나 보기 싫겠습니까? 우리가 뒤통수 튀어나와야지 빡빡이를 해도 이쁘잖아요. 뭐 흑인들 동, 뭐 아주 저쪽 백인들 보면은 막 빡빡이 문제, 대머리 많이 빡빡이 문제자 그러면 두성이 이쁘니까 이쁘잖아요. 근데 동양 사람들은 보통 이제 우리가 빡빡, 우리 동양 사람들은 머리가 죽었잖아요.
깎으면 어떻게 다 안 이쁘잖아요. 이제 좀 촌스럽고 좀 시골스럽고. 그 서양 사람도 뭐 깎아도 남성스럽고 멋있는데, 아무튼 우리나라 동양 사람들은 넓고 서양 사람 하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도 뭐요? 볼륨 필요한. 그래서 길이가 짧을 때, 그러니까 내가 단발머리를 만약에 자르게 잘랐는데 뭐 처음에 너무 짧게 잘라버렸네? 그때는 구십 도 자르지 말고 굴려줘서 잘라야 됩니다. 굴려서 잘라줘야지 볼륨이 생기는 게, 실수할 때는. 실수할 때는. 그래서 길이가 길 때는 어, 구십 도 치는 거고, 알겠죠? 어쨌든 간에 이렇게 해서 층을 만, 여기는 볼륨 만들어주고 층을 만들어요. 그 다음 이제 위에 자르고 옆에는 이제 또 구십 도 치는 거죠. 이렇게. 이게 층 단발이죠. 볼륨, 층, 단발이라고 말을 한 거죠. 그래서 이 머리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 칠십 도, 뭐 사십오 도 볼륨을 얼마나 줄 것인가에 따라서 또 스타일이 기본적으로 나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머리가 끝났다 싶으면 뭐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스파니엘이죠. 이게 아시죠? 이게 스파니 약간 이렇게 긴 머리, 스파니엘 커트 이렇게 이런 머리. 스파니엘도 마찬가지죠. 뭐 사십오 도의 스파니엘, 뭐 칠십 도의 스파니엘, 뭐 이런 커트가 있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스파니엘 커트는 기본적으로 손님이 어, 대부분 손님이 네, 넷 중에 하나는 쳐요. 이제 이거 가지고 이제 허쉬를 집어넣어서 좀 더 머리에 율-, 율동감을 주고, 이제 그리고 약간 좀 이렇게 이제, 어, 어떤 질감 처리나 어떤 좀 이렇게, 어, 머리를 짧게 하고 길게 해서 어떤 응용을 많이 하죠. 그래서, 어, 한번 내가 봐서 시간 되면은 이 각각의 머리 가지고 어떻게 응용할 수 있을까라고 한번, 어, 생각해 보는 시간도 한번 가져볼 거예요. 기분 좋으면 해주고, 어, 뭐 기분이 별로 이렇게, 어, 가시감을 안 할 수는 있어요. 또 내가, 어, 막 아이템 뭐 생각이 안 나고 막 귀찮고 그러면은. 근데 아무튼 어느 같은 기분이면 계속 해주고 싶은데 또 내일은 어떤 기분일지는 알 수는 없어. 어쨌든 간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어, 단발, 미용사 하면은 기본적으로 이 네 가지 스타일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된다. 이 기본적으로 안 상태에서 자를 수 있는 상태에서 제가 응용머리를 설명해 줄 때, 아, 그렇구나, 그래 자를 수 있다는 그러한 있죠. 그럼 머리가 재밌죠. 머리가 재밌었을 때 이제 우리가, 어, 성취감이 있겠죠. 돈도 많이 벌고 그렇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이 네 가지에 대해서 단발머리는 네 가지가 있다. 이 네 가지를 할 줄 알면 된다. 그 다음에 응용까지 들어가면 좋다. 자, 다음 시간에는 한번 응용할 수 있으면 응용을 해보겠습니다. 물론 이제 계속해서, 어, 커트도 남아있고 숏커트도 남아있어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 계속 기대하시고, 어, 어, 이게 남한테 설명할 수 있을 때까지 들으시면 한 번 듣고 들었다 하지 말고 들어도 잘, 나, 나 같은 경우도 경력이 짧았을 때 뭐, 어, 비다사순 막 이렇게 비디오 사서 봤는데 볼 때는 이해되는데 보고 자르다 보면 생각 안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기초가 옛날에 나도, 저, 나도 초급 있었을 거 아니에요. 기초가 아직 없을 때는 아, 비디오 보고는 보면 아는데 자르면 잘 안 된다면 아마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권홍 비디오 많이 지금 보고 있잖아요. 보고 자르면 잘 안 될 거예요. 왜냐면은 아직 어, 기초가 안 됐기 때문에. 근데 사실상 가장 좋은 방법은 가능하면은 시간 내서라도 와서 배워야 돼요. 배워서 얼른 배우면은 속이 편해. 일정한 돈을 주고 시간과 돈을 주고 그래서 아까워하지 마세요. 편하니까 여러분들. 그래서 얼른 배우고 얼른 잘해서 빨리빨리 돈 버는 게 낫지 계속 어 뭐 시간 끌지 마시고 꼭 빨리 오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 한 사람이 있더라고요. 원장님, 내가 돈 벌면 교육 받을게요. 그런 사람도, 아, 돈 버는데 왜 오겠어요? 돈 벌려고 오는 거지. 항상 교육은 돈 벌려고 오는 거지. 돈 벌면 오는 거, 아니, 교육도 안 받는데 돈 벌면 왜 오겠어요? 돈 벌려고 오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정말로 머리 잘해서 우리 미용사 모든 사람들이 좀 다 돈 벌고 행복한 그런 세상, 세계, 누구나 다 웃는 우리 미용인이 됐으면 참 좋겠습니다. 아, 여러분 많이 활용하시고 자기 자신 점검하는 이 유튜브 이 방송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자, 책 주문하신 분은 자꾸 문의 오는데, 어, 물론 사무실 해도 되, 되는데 유튜브 보잖아요. 유튜브 보면은 아래에 보면은 유튜브 아래에 보면은 뭐 더보기란 글씨 코딱지만 있을 거예요. 코딱지만 하게 자꾸만 그걸 탁 눌러보세요. 그러면은 책 주문하는 코스 그래서 주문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코딱지만 거 톡 눌러야 유튜브 아래에 코딱지만 툭. 도움이 되셨거나 도움이 될 것 같으면은 뭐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꾸준히 좋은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